SES 주 그 다음에 DOC. 후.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오늘따라 좀 덥습니다. 폭염이래요. <laughs> 됐다고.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제품은 충전식 각도 절단기입니다. 8인치 각도 절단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ES 전동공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LS1118MS-N 이란 모델이에요. 다시 N bare tool입니다. <laughs> 배터리하고 충전기는 없는 제품이에요. 자, 이 박스 외경에 간단한 스펙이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210mm, 8인치죠. 205mm나 210mm 짜리 날을 끼우게 돼 있고, 축은 25.4짜리, 25.4mm의 원형 톱날을 끼울 수 있게 돼 있습니다. 8인치. 그 다음에 중량이 9.8kg인데 10kg가 안 됩니다. 네, 가볍죠. 그 다음에 무부하 회전수가 3000rpm으로 되어 있습니다. 목재용 회전수를 가진 각도 절단기입니다. 일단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에는 날이 포함되어 있어요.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조조기 때 <clears throat> 여기 지지대를 걸쳐서 여기 옆쪽에 구멍에 넣어줍니다. 옆쪽에 이 나무나 이런 게 탁 놨을 때 이렇게 같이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첫 번째 구멍 들어가고 두 번째 구멍까지 딱 들어가야지 설치가 된 겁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지지대를 걸쳐 놓고 여기 구멍에 연결을 해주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움직이는데 나중에 사용하실 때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잠궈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바이스가 있습니다. 합판을 눌러 놔야지 진동 없이 자를 수가 있으니까 이런 바이스가 있는데, 기계 왼쪽에다가 설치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 오른쪽에다가 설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각도 절단기를 구매하신 분들이 진짜 어이없는 이런 질문을 한 번씩 할 때가 있어요. 이거 안 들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100분에 진짜 한 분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사진 찍어 보내드리고 화상 통화하고 막 이런 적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모든 각도 절단기가 <laughs> 이렇게 핀이 있습니다. 이렇게 뽑아내는. 이러면 올라가요. 아무튼 여기 바이스를 놓고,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판자나 이런 걸 놓으면은 쪼아서 꽉 잡아 놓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이터 각도를 잡아줄 수 있는, 고정시킬 수 있는 홀더입니다. 홀더를 이렇게 살짝 걸쳐 주시면 돼요. 마이터 각도는 이걸로 세부적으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각도를 돌리다 보면은 딱 턱이 걸리는 부분 있죠. 근데 턱이 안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에는 또 딱 잡아주면은 안 움직입니다. 딱 고정되고 좋아요. 집진 커버는 여기 양쪽에 스프링이 있어요. 설치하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스프링을 이렇게 잡으면은 원이 넓어지거든요. 넓게 해서 그냥 여기에 달아주면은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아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배터리가 다른 제품과 호환되게 해주는 이 아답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조립하는데 무슨 공구 하나 안 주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여기 공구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쪽은 육각 렌치로 되어 있고요. 뒤쪽이 십자 드라이버로 되어 있습니다. 남은 건 배터리밖에 없죠. 자, 이 ES 배터리를 꽂아 보겠습니다. 아우, 기대돼. <laughs> 안 맞습니다. <laughs> ES 제품에 ES 배터리가 안 맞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이 BA218이라는 어댑터, 여기 보면은 For M-type device 라고 적혀 있어요. 원래 영국에서 좀 오래 살아가지고. <laughs> 미안해. 이 부분을 여기다가 꽂고 여기 반대편에 요 밑에 부분에 ES 배터리를 장착하면은 완벽한 조립이 끝이 납니다. 근데 이 4M 타입은 뭐냐? 아시잖아요. 밀워키 말고 M사. 그 M사의 배터리가 맞도록 나와 있습니다. 요즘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말을 못하겠어. 일단 M사의 배터리를 끼워 보겠습니다. M사의 배터리가 아니라 M사와 동일한 배터리죠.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콜라보 배터리로 사용을 해볼게요. M사 타입의 배터리는 별도의 아답터가 없어도 딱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는 알 수 없어요, 저는. 하지만 아답터를 같이 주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품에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땀 빼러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일단 사용 방법은 다른 여느 각도 절단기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충전식이란 거 이외에는 별다른 차이가 없어요. 밑에 원터치를 눌러서 마이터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고, 각도는 여기 하부에 표시가 됩니다. 뭐 0도냐 아니면 15도냐 다 표시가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 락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하부에 보면 여기 마이터 각도가 걸리는 라인이 있어요. 걸리는 라인이 있죠. 이 각도가 걸리지 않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 홀더로 고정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이터 각도는 여기 보이시는 45도, 45도부터 우측 45도부터 좌측 45도까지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베블 각도는 이쪽에 있는 뒤쪽에 있는 나사를 풀고 그 다음에 조절을 좌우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좌측으로는 45도가 돼요. 근데 우측으로는 이렇게 90도가 한계입니다. 그래서 총 45도가 조절이 됩니다. 각도는 여기 하부에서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각도는 여기 하부에서 눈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만약에 30도에 맞춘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맞춰 놓고 이제 락을 거시면은 30도 각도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게 답니다. <laughs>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얇은 판자를 한 개 가져왔습니다. 직경이 한 10T, 12T 정도 되는 판자를 가져왔는데, 우선 락을 걸고 이렇게 바이스를 물리고 베벨 각도를 30도를 놔둔 상태에서 이제 마이터 각도를 0도로 놔뒀습니다. 그 다음에 잘라 볼 텐데, 아니 이러면은 이렇게 갖다 대 보느냐, 이렇게 갖다 대서 아 여기가 잘리겠네 이렇게 알아보는 게 아니라 여기 레이저 버튼이 있습니다. 레이저 버튼. 미리 레이저를 쏴서 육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은 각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작업이 될 것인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작업을 절단을 하기 전에 연필로 먼저 이렇게 표시를 해 놓죠. 표시를 해 놓고 거기에 맞춰서 레이저를 딱 잡은 다음에 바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동을 한번 시켜 볼게요. 작동은 이게 안전장치가 이중으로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트리거가 그냥 잡으면은 안 잡혀요. 여기 안전 레바를 이렇게 제껴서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잘라봤어요. 잘린 부분에 두께를 딱 붙여보면은 이렇게 뒤쪽에도 작업이 잘 됐어요. 정확도가 꽤 있는 편입니다. 각도를 옮겨서 작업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이터 각도를 우측으로 45도로 잡고요. 그 다음에 베벨 각도를 15도로 맞춘 다음에 15도로 맞춘 다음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보조 조기대가 이제 빛을 발할 겁니다. 이렇게 딱 대고 여기 위아래 딱 고정됐습니다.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하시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고 이 슬라이드로 통과되는 부분에 여기 이제 장애물처럼 바이스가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옮겨 달아주시면 됩니다. <laughs> 반대로. 자, 고정을 해주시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laughs> 성능은 좋습니다. 근데 이 레이저 위치, 이 레이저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두께, 모재 두께를 얼마 정도 두껍게까지 자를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2T, 2.4mm 합판입니다. 합쳐서 4겹으로 쌓았습니다. 1.2T를. 그러면은 지금 한 5cm 정도 되면 잘라 볼게요.
깊이 조절은 되냐? 깊이 조절 됩니다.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는 목공하시는 분들은 깊이 조절을 사용해서 홈도 파고 하세요. 근데 잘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게 깊이 조절을 하는 장치입니다. 미세하게 조절할 때는 이 오른쪽에 있는 볼트를 조절하시면 되고, 왼쪽 볼트는 여기 레버를 앞으로 당기면 큰 폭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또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레버를 당기면 이렇게 안으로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깊이를 조절한 상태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홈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할 때 기본적으로 ES 배터리와 호환이 되는 어답터는 기본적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다른 기종에 맞도록 하나를 더 선택할 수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여기 뒤에 D라고 돼 있고 여기 한쪽은 B라고 돼 있죠. 하나는 이제 디월트 배터리로 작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고요. 하나는 보쉬 배터리로 작동을 할 수 있게 아댑터를 구성을 합니다. 한마디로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 디월트와 호환되게 해달라 하면 이 제품이 따라갑니다. 무상으로. 그 다음에 보쉬하고 맞게 해달라 그러면은 이 제품이 따라가요. 밀워키는 DT 어댑터로 끼울 수는 있는데 대신에 아까 그 깊이 조절하는 기능을 포기하셔야 돼요. 그거를 빼면은 억지로 맞습니다. 예. 자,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실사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감도도 좋고 이 속도감도 좋아서 나무를 쉽게 밀고 나가는 힘도 있어요. 이게 충전이라서 힘이 좀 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 작업 시간, 이걸로 과연 얼마나 작업을 할 수 있느냐? 4.0A 배터리 기준으로 190회 작업을 할 수 있답니다. 190번을 절단을 할 수 있어요. 적은 양은 아니죠. 굉장히 많은 양을 작업할 수 있고, 요즘 나오는 배터리가 이제 5.0인 거를 감안하면은 한 220번 정도 작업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가 맛이 가서 <laughs> 맛이 간 마이크 덕분에 <laughs> 다시 한번 장단점에 대해서 저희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점은 배터리의 호환성이 한정적이에요. M사, 디월트, 보쉬, 그리고 ES, 이 배터리는 호환이 되도록 젠더를 딱 구성을 해놨는데, 이제 밀워키는 또 DT의 젠더를 이용해서 억지로 사용이 가능한데, 오성, 아임삭, 듀로픽스, 계양 등을 사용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호환이 안 됩니다.
이런 게 좀 안타깝죠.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각 제조사 측에서 이 젠더를 만들어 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시기가. 또 다른 단점으로는 레이저의 위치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단점이라고는 볼 수는 없는데, 그 레이저의 위치가 요즘은 다 위에 달리는 좀 추세거든요. 왜냐면 그 톱밥이 앞으로 튀면서 레이저를 감싸 씌우거나 아니면 깰 수가 있어요. 레이저를 부술 수가 있습니다. 정확성을 위해서 그 뒤쪽으로 보면은 베벨각으로 어떻게 절단이 되는지 볼 수가 있어요. 레이저로. 그것 때문에 뒤에다가 레이저를 설치한 것 같은데 이 커버라도 조금 해주지. 이 홈이 있어 가지고 여기 톱밥이 낑기더라고요. 또 하나의 아쉬운 점은 AC를 바로 연결할 수가 없다라는 게 아쉬움이죠. 그러니까 충전해서 약간의 이제 변화만 줘도 AC하고 겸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장점으로는 이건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첫 번째는 제품의 가격. 가격이 20만원 후반대 정도 유통이 되는데 원래 이런 제품이 안 나왔던 건 아니에요. 메타보나 뭐 마키다 이런 제조사에서 나왔는데 최하 50만원, 그 다음에 좀 가격이 되면 100만원, 8인치 기준으로 엄두를 못 내죠. 근데 29만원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리고 가볍다라는 게 굉장한 장점이에요. 8인치 몰딩 하시는 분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게 무게입니다. 무게. 물론 너무 가벼우면 막 움직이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되겠지만 딱 그 커트라인 선의 무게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중량이 배터리 제외하고 9.8kg인데 이런 제품이 유선으로 보면 한 14kg, 15kg 정도 하거든요. 굉장히 휴대성이 좋죠. 가볍고. 그 다음 세 번째 장점은 절단력과 정확성입니다. 신제품이라서 내구성이나 이제 추후에 이런 뒤틀림이나 이런 건 한번 봐야 돼요. 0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 뭐 상관없다고 생각되는데, 이 8인치 각도 절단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몰딩 작업을 많이 하시니까 정확성을 굉장히 따지실 거란 말이에요. 일단 저희가 테스트할 때 사용해 본 결과, 그리고 제조사에서 제시한 자료 이런 걸 따져보면은 정확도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 제품에 또 장점이 있습니다. 핵심적인 장점. 이거는 어떤 제조사도 따라올 수 없는 장점이 한 개 있어요. 5개를 나눔 이벤트를 합니다. <laughs> 5개. 대박이다. 나눔 이벤트 신청 방법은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고 링크를 따라가시면은 나눔 이벤트에 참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제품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똑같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남겨 놓겠습니다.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ES산전의 LS1118MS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